기묘사화와 개혁가 조광조의 등장과 비극적인 결말. 때는 조선 중기, 조정에는 연산군 때의 혼란을 틈타 오랫동안 권력을 독점해 온 훈구 대신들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임금인 중종은 나라를 새롭게 바로잡고 싶었지만 이 기득권 세력의 벽에 막혀 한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이때 성리학적 이상을 품고 개혁을 외치는 젊은 선비들이 나타났습니다. 그 중심에는 고든 선비 정암 조광조가 있었습니다. 임금은 그에게서 새로운 시대를 열 희망을 보았고 조정의 문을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개혁은 폭풍처럼 몰아쳤습니다. 조광조는 현량과를 실시하여 새로운 인재들을 급히 등용했고 백성들을 위한 향약을 보급했습니다. 낡은 조선은 빠르게 변화했고 개혁 세력의 목소리는 날이 갈수록 커졌습니다. 하지만 이 거센 물살은 오랫동안 권력을 누려온 훈구 대신들에게는 생존의 위협이었습니다. 특히 조광조가 공적 없이 공신이 된 자들의 명단 이훈 삭제를 철저히 조사하고 박탈하려 하자 훈구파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개혁파와 훈구파의 싸움은 이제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훈구 대신들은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궁궐 후원의 나뭇잎에 꿀물을 발라 주초위왕 조씨가 왕이 된다이라는 글자를 새기는 비열한 계략을 사용했습니다. 벌레 먹은 나뭇잎은 임금에게 바쳐졌습니다. 임금은 하늘의 뜻이 조광조에게 있다는 훈구파의 끈질긴 속삭임에 극심한 불안과 불신에 사로잡혔습니다. 임금의 마음은 개혁의 신뢰에서 의심과 공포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1519년 마침내 임금은 비극적인 결단을 내렸습니다. 깊은 밤 칼을 든 군사들이 조광조를 비롯한 개혁 세력의 집을 급습했습니다. 이날 밤의 대대적인 숙청을 역사에서는 기묘사화라 부릅니다. 영문도 모른 채 수많은 젊은 선비들이 끌려가거나 유배되었습니다. 현량과를 통해 등용된 인재들은 모두 파직되었고 그들의 개혁 정책은 하루아침에 폐지되었습니다. 한때 꿈꾸던 바른 세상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조광조는 먼 능주로 유배되었습니다. 그는 임금에 대한 충성과 자신의 무고함을 담은 마지막 상소를 올린 뒤 담담히 사약을 받았습니다. 그의 나이 겨우 37이었습니다. 이상을 향한 뜨거운 열정은 비극적인 죽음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기묘사화는 조선의 역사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조광조가 심었던 바른 세상을 향한 이상과 정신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후에도 수많은 선비의 가슴 속에 별빛처럼 남아 끊임없이 개혁을 꿈꾸게 하는 씨앗이 되었습니다.